반갑습니다. 간만에 돌돔 사냥을 나가고 있습니다. 임인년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이호태호 옆에 현사포구에서 전전호를 이용해서 대관탈로 돌돔 사냥 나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자, 일월 이십오일 대관탈도입니다. 자, 간략하게 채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릴은 플레이즈 삼천에 합사 사호입니다. 사호. 그리고 제 주력됩니다. 자, 갈치, 열기, 돌돔 만능됩니다. 무시아 컴퍼니 탱크 삼육입니다. 탱크 삼육에 하야부사, 하야부사 본선 오 호, 지선 삼 호, 그리고 바늘 십 호입니다. 그리고 혼무시 사용해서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채비는 삼 단만 사용해서 바닥을 빡빡 긁어서 돌돔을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돌돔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이샤. 자, 보시죠. 이렇게 주둥이에 앞쪽에 이렇게 걸려서 나옵니다. 좋다. 하야부사 집이다가 이거 천천히 갔어.
잠깐만 잠깐만.
자, 연타스로 올라옵니다. 자, 또 왔습니다. 자, 니, 니 개금을 냅니다. 드랙을 많이 줘놨습니다. 자, 올려봅시다.
아따, 그래도 삼십 한 이삼 되겠습니다. <laughs> 야, 간만에 자, 대관탈. 자, 우중 속에서도 돌돔 나옵니다. 좋았어. 자, 또 나옵니다. 자, 하야부사가 최고입니다. 아따, 하야부사 잘 문다. 자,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아이고. 아따, 자. 자, 한 여섯 마리 정도 되겠습니다. 좋아. 자, 일월 이십오일 차두길 우리 밴드 회원님 일 번 자리에서 한 마리 올리고 있습니다. 어이쿠야, 제법 크다. 자, 뜰채. 어이, 저, 뜰채를 떠줄게. 혹시나. 자, 혹시나. 자.
혹시나 사이즈 괜찮다. 삼십칠, 팔, 사십 되겠다, 야.
자, 와, 한 사십 되겠습니다. 자, 아, 야, 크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좋다. 예, 좋았다. 자, 돌돔 갔죠? 어, 있어? 자, 오늘 일월 이십오일 저는 돌돔 손맛을 <laughs> 보고 있습니다. 아, 뜰채까지 등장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삼십 중반에 준수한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아, 씨알 좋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아, 자, 일월 이십오일, 자, 대관탈도에서 돌돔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자, 역시나 돌돔들이 우글우글 많이 있습니다. 아, 조금 물때인데도 불구하고 들물이 굉장히 빨리 가네요. 그래서 물이 죽지 않습니다. 아, 두 시 삼십 분 조기 철수를 합니다. 대략 배에서 약 한 사십 수, 한 사십 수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본 조항은 했죠. 자, 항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전진옵니다.